어, 나왔다! 자, 뒷심 나왔다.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어둠 속은
훈련할 때처럼.
홀롱이님이 그래도 나이로는 평생 질 수 없으니 힘내세요.
아, 하수인 템포가 끊겼네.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나 나왔어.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넌좀그랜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뭐 사술 맥이죠 저거? 저런 거.
그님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그래, 다음 턴에 여차하면 변신합시다. 변신해서 영웅 능력을 빨리 전투의 함성 퀘스트 깨는 걸로 바꾸고.
10덱 6배는 똥땡마스터 타연이가 최강자였을 것 같은데 시대를 잘못 타고난 타연이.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감사합니다.
감시관은 목표를 놓치지 않지.
퀘스트나 깨자 일단. 저승길 안하기? 저승길 안하기를 어떻게 해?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아주 그냥 가져간 걸로 그냥 개 같은 게.
미션 실패 저승길 안 하기.
어? 방금 했어요 제가? 아 뭐야, 안 하려고 노력 중이야.
우리 모두 운명에 매여 있다. 미라 5분만 더 잘래.
님들 이 게임 주술사도 뒷심이 있어요 님들아. 영능 졸개로 그냥 무한 value가 있단 말이지. 무시하시는데 모릅니다 이거.
미라 5분만 더 잘래.
너희를 위해서라면.
난 상상 그 이상의 존재. 광기에 굴복하라.
아무튼. 아 진짜 주문졸개 용졸개 있잖아. 아 나 이런 게 진짜 너무 싫어 진짜. 싸운빨 진짜. 이런 거 오지게 안 나올 때는 오지게 안 나오다가 이럴 때만 진짜 그냥 아주 그냥 갖다.
피의 제물로 다시 부활하소서.
네 마음으로 장단을 쳐볼까?
자 괜춘 괜춘.
남국의 바람이여 불어라. 와서 네 주인을 구하라. 풀려났다.
아이 손배 벌어지는데 이거.
우리 모두 운명에 매여 있다.
반갑습니다 인간. 반갑습니다 인간. 어? 님들 이거 메커니즘 뭐예요 이거? 이거 6데미지 잡고 얘 3데미지. 그럼 3데미지요? 처음 맞는 애만 6데미고 나머지 3데미야? 구리네.
그렇다면
아 이게 뭐냐 이게 진짜. 이펙트는 뭐냐 이게 섭섭하게.
고통의 눈이 다가온다.
이거 랭 먹은 건가?
새로운 너 자신을 보아라. 자, 자, 목마르신 분?
목마르신 분.
당연히 이쪽이 맞죠?
님들 졌는데요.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네 마음으로 장단을 쳐볼까?
야, 뒷심이 없는데요?
저승계 게지 70
자, 목마르신 분?
나왔다! 자, 뒷심 나왔다.
이번 주 금화 너무 기대된다. 다 이런 거 들고 오는 거 아니냐.
그렇지. 이게 뒷심이었죠, 용졸개가. 아, 여기서 이 알렉 같은 거 딱 뽑아서 딱 이게 안 되냐. 답답하네, 진짜.
전설 무기 뒷심은 어떠세?
아, 섭섭하네.
플러리가 서렌더를 이길 수 없는 이유. 10저경도를 박지 않아서이다. 서렌더는 마치 양궁 선수들이 집중력 연습을 비행장에서 활 쏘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것과 같다.
솔직히 앞으로 금화에서 주술사, 성기사 할당제 넣어야 한다. 저 두 덱 넣고 이겨야 진짜 그랜드 마스터지 크크.
승리 플랜 기도.
아, 요것도 그냥 이거에 대충 박을 걸 그랬나 보다.
새로운 너 자신을 보아라.
내 이세라. 내 이세라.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아이씨. 이길 수가 없다, 이거. 한번 돌아가자. 필드가 저기 깔려있는 게 귀찮으니까 요거 내기가 좀 그렇죠. 한 번만 돌아가죠. 아, 몰라. 다 쓸 거야, 그냥. 다음 턴에 알렉 할 거야.
를 인도한
나한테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쓸리네.
돌아오셨네.
생명과 희망을 위해.
거머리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고통받았다. 이제 네 놈 차례다.
아, 저 새끼가 화살표를 가져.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
아, 졸개 좀 진짜. 아, 이거 님들아 졸개 진짜 대박 났으면은 용졸개나 주문졸개 다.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야, 안 할 수 없다. 불가능한 미션이야 그거. 불가능해.
나는 저 노란 용을 뽑고 싶어도 못 뽑는데 진짜 뭔가 인연이 있나봐요.
제발. 아, 좀 찍어줘!
공허의 손길.
당연히 이쪽이 맞죠.
어서 일해라.
아, 준내 훔쳐가네 진짜. 크록스 또 가져간 거 아니야? 탈진들은 제가 한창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 몰라요. 그리고 힐도 제 보장돼 있습니다. 이 게임 모릅니다. 성물함 대충격 쓰면 되죠.
만약에
님들 말 맞다나 이거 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노자리?
아직은 너의 때가 아니다.
힘내죠.
카드가 얼마 없다.
회복은 마녀의 혼합물로 하면 되니까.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자, 자, 목마르신 분. 카드가 얼마 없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모르겠어.
그렇다면
얌전히 있으면 아무도 다치지 않아.
끝을 내야겠구나. 와, 붙들어라. 카드가 없다.
안 돼!
자, 자, 목마르신 분.
광역기가 뭐 어떻게 빠진지 어떻게 알고. 자, 크롱스를 어떻게 좀 활용을 할까? 아, 제피를 쓸까? 아, 여기서 못 써야 돼요, 님들아. 아니, 상대 광역기도 안 빠졌어. 뭐 크롱스 해봤자 크롱스를 상대 카운터 칠 수도 쓸 수도 있고 버프로 쓸 수도 있는데 제피를 해볼게요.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차라리 아케나이트로 팬다? 킵.
폭풍의 눈이 다가온다.
하나는 셰린 좋은 것 같아요. 짚고 가죠.
누구도 폭풍에 맞설 수 없다. 너에게 미래란 없다. 너에게 미래란 없다. 신기한 주문! 너무 늦었다. 곧 돌아오신대. 너무 늦었다.
아, 저색.
곧 돌아오신대.
공허에선 많은 속삭임이 들리지.
폭풍을 두 배로, 힘도 두 배로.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방금 건 예상 외였어. 그렇다면 누구도 폭풍에 맞설 수 없다.
쎄, 쎄, 쎄. 역시 답 없으면 하이랜더로 가면 돼. 와하! 와하! 아, 감사합니다. 5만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